네, 안녕하세요. 이번 꼬꼬북 추천받은 도서 일주일 회장의 작가 최은영이라고 합니다. 예, 한국문화예술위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도서 보급 사업은 국민의 문학 향유 및 체험 기회를 확대하고 작가의 창작 여건 개선을 하고자 마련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문학나눔 도서에 2013년도서부터 꾸준히 어린이 문학 분야에서 한 권씩 제 책이 선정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도서 보급 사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더 많은 분들이 문학나눔 도서로 선정된 좋은 책들을 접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제 책, 선정된 책을 소개를 하자면은요. 네, 일주일 회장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 조카가 이제 반에서 회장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기뻐하면서 들어오는 장면을 보고 과연 초등학교 어린이들에게 회장, 반장이라고 불리는 그런 존재는 무엇일까? 이렇게 궁금증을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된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반장, 회장이라고 하는 것이 단지 그냥 이름만 있는 혹은 친구들을 이렇게 명령하고 부릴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라는 것을 좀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렇다면 진정한 리더십을 가진 회장, 반장은 어떤 사람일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함께 생각을 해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쓴 작품이고요. 다행히 이제 문학 나눔에 선정되고 난 이후에도 이제 작가 강연이라든지 이런 요청이 들어와서 어린이들을 많이 만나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면 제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반장이나 회장의 위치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고 또 보다 나은 리더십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습니다. 네, 그래서 제 책 일주일 회장도 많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신지영 작가님의 바람을 달리는 아이들이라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앞쪽으로는 김대감님 댁 딸 김윤이라고 하는 아이의 이야기가 진행되고요. 이렇게 뒷면에도 이제 같은 제목의 같은 표지가 보이죠. 근데 군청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뒷면은 그 마을에서 마을종 집의 아들인 복남의 시선에서 복남의 이야기로 진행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앞뒤로 뒤집어 읽는 책이라는 부제가 달려있는 바람을 달리는 아이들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역사 동화입니다. 그래서 구한말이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조선시대가 끝나가는 무렵 일본의 세력이 우리나라를 많이 덮치고 이제 조선을 이렇게 뒤엎고 있는 그런 시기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 그 시대에 이제 마을종이라고 하는 거는 그 당시에는 이제 노비는 이게 세습이 되었었잖아요. 그래서 세습이 되어서 이제 마을에 온갖 잡일을 하는 마을종의 아들인 복남이가 이제 그 상태로 이제 계속 살다 보면은 마을 종이 되어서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수방도가라고 하는 곳에서 물지개 한양 서울에서 물지개꾼으로 일을 하게 되면은 이제 그 마을 종의 신분을 벗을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스스로 그 신분을 벗어 던지기 위해서, 그 물지개꾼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달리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렇게 달리기 연습을 하면서 자기의 신분을 뛰어넘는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노력하는 과정이 드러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대감님 댁 김윤이라고 하는 아이는, 김대감님은 당시 이제 일본의 세력에 조금 빌붙어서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하는 그런 집안의 인물이에요. 그래서 그런 집안의 이제 딸이라서 사실은 이제 그냥 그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으면 그냥 많은 사람들의 존중을 받으면서 잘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남이를 만나고 그 남사당패에서 활동을 하는 제비라고 하는 남자아이를 만나면서, 아, 내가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집안에서 바느질만 하고 아버님 말씀 잘 듣고 시집 잘 가고 이렇게 사는 것만이 옳은 삶일까에 대한 의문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어기고 이화학당에 스스로 찾아가서 스스로 공부를 하려고 하고, 거기에서 만난 김란사 여사님을 통해서 미국, 그러니까 다른 나라로 유학을 가서 신여성으로서의 공부를 해서 나라에 좀 보탬이 되는 인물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하는 그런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두 아이가 등장을 하면서 역사 속에 등장하는 이용익과 김란사라고 하는 두 역사적인 인물도 잠깐 이렇게 등장을 하면서 과연 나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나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이렇게 다각도로 이야기를 펼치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 책 일주일 회장도 물론이고요. 그리고 신지영 작가님의 바람을 달리는 아이들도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꼬꼬북 참여자 최은영이었습니다. 다음 작품도 기대해 주세요.